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아침 일찍 눈을 떴고요. 오늘은 제가 강원도 원주까지 가서 오랜 벗이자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서 여보세요 노니? 뭐 이렇게 느낌으로 만나서 이야기도 좀 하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살짝 어색할 것 같지만 어색하지만 덜 어색한 느낌으로 가서 만나고 올게요. 뿅!
탈북자 브이로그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탈북자가 탈북자 브이로그로 이렇게 탈북자가 탈북자스럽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영상 처음으로 저의 드레스룸을 공개하네요. 제가 한 3년 전에 산 제일 좋아하는 남방입니다. 영상에서 보신 분들 꽤 있겠지만 저 남방 굉장히 좋아합니다. 딱 누구 보면 깡패 같겠지만 깡패 그런 건 아닙니다. 큐티 뽕짝, 섹시 뭐 이런 느낌의 옷입니다. 일단 촬영하다 보면 옷이 좀 필요해가지고 남방 2개 정도 고르고 있습니다. 빨간색, 빨간색, 레드색. 콧노래가 절로. 야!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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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 노래 요즘 빠졌습니다.
요! 정상수! 정상수! 예!
여러분, 저희 정상에서 만나요? 아니, 엘베에서 만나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제가 사는 집 엘리베이터입니다. 거리 참 크죠? 제가 오랜만에 좀 꾸며봤거든요. 뭐 괜찮죠? 말버스에 탔습니다. 날씨 너무 좋고요. 마스크는 살짝 작은 느낌 있고 히터 빵빵하게 나왔습니다. 출발!
와, 날씨 너무 좋은데요? 청량리. 너무 오랜만에 오는데 청량리?
한 10년 만에 온 것 같아요.
와, 잠깐 시간표가 떠가지고 왔는데 이 청량리에 비둘기가 겁나 많네요. 오늘 무슨 파티 하나 봐요. 이 평화의 상징이 비둘기였나? 이 평화의 상징이 아니라 그냥 이게 더러움의 상징 같은데 <laughs> 누가 평화의 상징이 비둘기라고 했어? 저는
저 아저씨가 비둘기 다 날렸습니다. 진짜로. 순간 울컥.
와, 저 아저씨 민폐다 민폐. 와, 비둘기 다 나한테 날라왔어. 이게 맞아, 여러분? 여러분 잠깐 잠깐 기차역 보여드릴게요. 이야, 살벌합니다. 그죠? 빨리 좋은 세상 와가지고 이 기차가 저기 개성까지 연결돼서 빨리 북한도 여행했으면 좋겠네요. 빨리 기차 타고 러시아나 중국 이렇게 동유럽으로 여행을 해야 되는데, 그죠?
배 아파서 김밥 사러 왔습니다. 청량역에 있는.
어서 오세요. 방송에 나오신 분이다.
그래서 아, 예, 알았어요.
북에서 오신 분.
<laughs> 이게 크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예.
연예인이다.
아, 예, 예.
잘 지내세요?
네, 너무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운동 계속 하세요?
운동이요?
네.
운동 계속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좀 빠지신 것 같아요.
아, 살이 생각보다 잘 안 빠져가지고.
얼굴 보기 TV에서보다 훨씬 날씬해 보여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머, 스타.
아닙니다. 청량리 역에서 김밥을 먹는 남자. <laughs> 아, 이거 원래 이거 제가 기차에서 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기차에서 취식이 안 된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밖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아까 산 계란 and 김밥, 라떼는 말이야 and 라떼. 예, 너떼 아니고요, 라떼. 예. 졸라 아, 맛있게 먹을게요.
진짜 맛있더라고요. 밖에서 먹으니까. 저는 날씨도 좋고 저 벌 튀어나온 거 봐요. 충분히 맛있겠죠? 엄지가 절로.
와, 김밥 야무집니다. 이게 아까 4,500원이었나 했는데 와, 엄청.
김밥은 사장님 절 들어가자마자 바로 알아보시는 거예요. 마스크 쓰고 들어갔는데. 그래가지고 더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. 되게 부끄러웠어요. 사람 엄청 많은 앞에서 막 연예인이다 막 그래가지고 진짜 부끄러웠습니다. 바람 솔솔 부는 게 김밥 먹기 딱 좋은 날씨더라고요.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오해하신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릴게요. 탈북자 브이로그입니다. 김밥 브이로그 아니에요. 옥탑에서 밖에서 야방을 하다 보니까 밖에서 먹다 보니까 요즘 좀 이상하게 <laughs> 밖에서 먹는 게 좀 익숙해졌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뭐 김밥 이런 거는 <laughs> 자연스럽게 앉아서 먹는 것 같아요. 밖에서. 머리가 기니까 김밥 먹는데 계속 머리카락이 들어와요. 반찬도 아니고 스트레스 받게. 네, 자연스럽게 빼서 먹겠습니다. 제 앞머리는 소중하니까요. 저는 M자 탈모니까요. 아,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저 커피가 좀 달았는데 그래도 괜찮았어요.
와, 배불러. 너무 배부른데? 기차 자겠는데?
기차에 잤어요. 30분 잤어요.
그러면 이제는 방송도 하니까 기차 맛있게 탈게요.
가자. 기차가 엄청 길더라고요. 맛있는 건 뭐고 기차는 길다. 빠른 건 비행기. 기차 진짜 길어요. 착석.
좌석이 널찍해서 좋네요.
좋더라고요. 깨끗하고.
응? 공간도 길고. 제 다리가 짧은 건가? 너무 좋습니다. 오른쪽은 TV가 나오는데 저는 안 나오네요. 아, 나오나? 나와라 뿅. 마스크 같고요. 저기 전체 TV도 있네요. 요 원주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오랜만에 보는 저의 동료를 만나서 왔다. 저기 왔네요. 저기 노란색 차가 보입니다. 여러분은 보이시나요? 제가 46분에 도착했는데 지금 3시 10분이에요. 오늘 늦게 나왔습니다. 혼 좀 낼게요. 오랜만에 보는데 늦게 나오다니. Hi, 왔어? 브이로그. 브이로그 내가 요즘 빠졌잖아. 잘 지내고 있어?
근데 지금 기름이 없어가지고.
기름이 없어?
불 들어왔어. 그래서 기름 넣으러 먼저 가야 돼.
그래. 기름 넣어야지 그러면. 일단 여기서 그러면 저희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.
얼굴은 안 나와?
응, 얼굴 안 나와. 탈북자 브이로그 끝!
아야야. 제대로 깨졌어요. 제대로. 이야, 놀았습니다. 계란도 꼭 밖에 드세요.